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나이 들수록 샤워를 너무 자주 하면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잦은 샤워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고 피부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뜩이나 중년이 넘어서면 유분기가 줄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데, 잘못된 샤워 습관을 반복하면 피부 건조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중년 피부를 건성으로 만드는 잘못된 샤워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뜨거운 물로 장시간 샤워 즐기기. 심신의 스트레스를 가벼운 샤워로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더운 물로 장시간 목욕하면 피부 건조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천연 유분기가 필요 이상 씻겨 내려가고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 혹은 미지근한 물로 빨리 샤워를 끝내는 것이 피부 건조증과 가려움증을 막는 방법입니다. 뜨거운 물로 피부가 붉게 변했을 때는 차가운 물이 도움이 됩니다. 뜨거운 열로 확장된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과도한 비누 거품으로 뽀득뽀득 문지르기. 과도한 샤워 거품으로 문지르면 피부가 뽀득뽀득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지만 마찬가지로 유분기가 필요 이상 씻겨 나갑니다. 비누에 포함된 계면 활성 물질은 물, 기름기와 동시에 친하기 때문에 피부 표면의 유분기를 닦아냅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운 경우엔 좀 더 순한 비누를 사용하는 것만으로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피부에서 분비되는 단백질과 지질을 지나치게 씻어내지 않는 순한 제품이 좋습니다. 세 번째 마이너스 피부에 비누기 남도록 대충 헹구기. 샤워는 짧게 끝내는 게 좋지만 비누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헹굴 때는 꼼꼼하게 신경 써야 합니다. 목 뒷부분이나 귀 근처 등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 부분에 비누기가 남기 쉽습니다. 이처럼 피부에 남은 비누기는 피부 트러블과 건조증의 원인이 됩니다. 평소 사용하는 비누 종류도 영향을 미칩니다. 향이 많이 나거나 특정 화학 성분이 들어간 비누일수록 피부에 트러블을 많이 일으킵니다. 네 번째 마이너스 물기 완벽 제거의 보습제는 생략. 샤워 뒤 피부에 남은 물기는 수건으로 살포시 두드려 닦으면 됩니다. 그 다음 반드시 피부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모두 샤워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지키도록 합니다. 로션은 물기를 닦아낸 즉시 발라야 피부 건조증이 심해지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이 아닌 피부에 남은 물기는 금방 증발하므로 굳이 완벽하게 물기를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빡빡 문질러야 시원? 중년 피부를 건성으로 만드는 잘못된 샤워 습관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